엄청나게 비가 많이 왔었어요. 서울 일대가 한번 난리가 났었거든요. 그때 저희 매장이 일 호점, 이 호점이 전부 다 침수돼서 한꺼번에 다 물거품이 되었던 그런 순간이 있었었는데, 저희 에스아이 컴퍼니 이수인 대표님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계약으로 칠천만 원 벌게 되었습니다. 네, 이 년 안 됐습니다. 사실 뭐 매달 꾸준히 육, 칠천 벌었던 건 아니죠. 천 벌었을 때도 있고 그러는데 사실 꾸준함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. 힘들었을 때도 너무 많았고 또 위에 간부님들이 도와주셨으니까 집결체로 모여서 이렇게 탄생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본부장까지 할 겁니다. <laughs> 진짜입니다. 이수인 대표님 밑에서. <laughs> 여러 가지 영상 많이 보실 거예요. 그냥 지나가는 그런 영상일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일 년간의 진짜 뼈를 깎는 듯한 노력과 결과를 단 이 삼십 초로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, 큰 돈을 마냥 벌 수 있다 말씀 안 드립니다. 근데 진짜 이수인 대표님 함께 해보면 이래서 많이 벌게 되는구나 하는 걸 많이 배우실 거니까 정말 저처럼 되고 싶으시면 아래 있는 프로필 링크 꼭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